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대강절을 지나 고대하던 성탄을 맞이하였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할 예정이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서기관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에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우리는 그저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탄을 기념하며 여전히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을 적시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기쁨을 갖고 예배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본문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더불어 조금 어려운 출애굽기에서 벗어나게 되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예수님의 나심을 동방 박사들 이상으로 기뻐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나요? 이미 로마의 통치가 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로마는 유대인들의 통치를 위해 분봉왕을 임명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헤롯입니다. 이 헤롯은 정통 유대인이 아닌 유대인과 에돔인 사이의 혼혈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헤롯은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합니다. 성전을 확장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불안정한 권력을 갖고 있던 헤롯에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동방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추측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이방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이었던 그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삼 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헤롯은 정말 놀랐습니다. 이 헤롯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자신의 권력을 위해 세 아들과 아내까지 죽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은 아주 비극적인 소식이었고 빨리 처리해야 할 시급한 사안이었습니다. 이는 그의 반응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며 회의합니다. 그리고 팔 절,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찾으면 나에게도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그에게 경배하러 가겠다는 말 이면에 없애버리겠다는 불순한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박사들은 다시 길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있는 곳으로 별의 인도를 받아 찾아갑니다. 다시 본문 삼 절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의 탄생은 헤롯뿐만 아니라 온 예루살렘도 듣고 소동했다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 그리고 자라셨던 갈릴리는 주류가 아닌 비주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변방에서 태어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나다니엘이, 칠 장에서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출신 성분으로 인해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행실들을 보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 거절당하시는 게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고쳤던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에게도 거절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대인들에게도 거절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들도 거절할 때가 있진 않나요? 아, 예수님 너무 좋은데 교회에서만 봐요. 저 혼자만이 시간이 필요해요. 또는 아, 예수님 이건 제 프라이버시예요. 여기까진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하는 우리의 삶의 영역이 있진 않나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쳤던 예루살렘 민중들, 그리고 빌라도 또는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분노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과 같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진 않나 살펴봐야 합니다. 누가복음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나실 때 어디 좋은 산부인과에서 나셨다고 하지 않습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 구유에 나셨다고 말합니다. 구유는 말과 소, 가축들의 사료통입니다. 밥 먹는 그릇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구유에서 태어나사 죽어가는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큰 감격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맨 처음 목사님이 저보고 성탄절 새벽 예배를 설교하라고 하셨을 때 조금 부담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바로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성탄의 기쁨을 성도님들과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 감사가 나왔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며 감사하는 것 중요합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에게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길 그 누구보다 간절히 원하실 것입니다. 되돌아봅시다. 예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늘 변하는 건 우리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계시진 않나요? 성탄절 하면 생각나는 성극 중에 빈방 있습니까? 라는 성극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방을 내어드리려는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우리 또한 더 이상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빈 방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황금은 다들 아실 것입니다. 유향은 무엇이냐면 동아프리카와 아라비아 등지에서 자생하는 유향나무에서 송진처럼 나오는 수액에 굳은 것을 말합니다. 이 유향은 당시 종교적인 의식, 신에게 드리는 제사에 사용되는 최고급 향료였습니다. 그리고 몰약 또한 동아프리카와 아라비아에서 자생하는 나무로 만들어진 향료였으며 시체를 썩지 않게 하는 방부제로 사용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도 예수님의 시체를 몰약에 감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상징성을 갖는 예물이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유향은 신께 드리는 제사에 사용되었던 것과 같은 것이라는 점에서 예수님의 신성을, 몰약은 시체에 발라 방부제로 쓰인다는 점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분명 자신들에게서 가장 아끼는 것, 가장 귀한 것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 안에 의미도 담았을 것이고 마음 또한 담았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 모습을 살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탄절, 이 기쁜 날 동방 박사들보다 더 기뻐하고 있나 생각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질문이 이 번 질문과 유사하기 때문에 삼 번 질문 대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자 헤롯과 온 예루살렘은 큰 소동에 휩싸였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었고 헤롯은 혼혈 출신으로 인한 불안정한 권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가족까지 죽일 정도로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에 위협을 느끼고 즉시 대응책을 모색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을 통해 예수님의 위치를 알아내려 했지만 그의 의도는 경배가 아니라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또한 예수님의 출신 배경을 이유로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삶의 많은 부분에서 거절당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삶의 일부 영역에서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보며 성탄절을 맞아 마음의 빈방을 예수님께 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 유향은 신성, 몰약은 고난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가장 귀하고 의미 있는 예물을 정성껏 준비하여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성탄의 기쁨을 동방 박사들보다 더 깊이 누리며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과 최선을 드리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크게 정리하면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거절하지 말자. 우리의 중심을 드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성탄은 어떤 의미입니까? 저는 최근 들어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어, 너무 좋은 분이십니다. 그런데 만날 시간이 없습니다. 그분은 직장인이고 주말에는 제가 바쁩니다. 그래서 평일에 퇴근 시간에 맞춰서 데리러 갑니다. 안양에서 고속도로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막히면 더 밀리게 됩니다. 그분을 만나기 위해 차도 빌리고 따뜻한 커피도 사갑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차를 빌리는 것, 커피를 준비하는 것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시간이 많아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평일에 일하고 때론 다음날 새벽 예배를 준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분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굳이 이 땅에 내려오실 의무가 없으셨습니다. 스스로를 낮추실 의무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면 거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일 지구에 사람이 나 한 사람밖에 없었더라도 예수님을 오셨을 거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오늘 성탄절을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놀라운 신비를 함께 찬양하며 감사하는, 주님을 더욱 묵상하며 사랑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새벽 기도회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리고 오늘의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연약함으로 인해 지은 죄들과 주님을 잊어버리고 달려왔던 삶을 회개합니다. 돌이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 성탄의 기쁨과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아픔 속에 신음하는 이들에게 치유를 허락하시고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이들에게 평안과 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